먼저 중앙자치기구 올포유 총학생회 선거운동본부입니다. 찬성 천백이십팔, 반대 이백사십오, 기권 팔십팔로 당선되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은 중앙자치기구 스케치 이공대학 선거운동본부입니다. 맨 밑에 있는 이공대학 스케치의 찬성 유권자들은 이제, 어, 잠시 오류가 있어가지고 총학생회만 투표를 했던 경우가 일어나서 그 세 명은 따로 투표를 진행했습니다. 그래서 이 집계를 그대로 이제 같이 올려서 이공대학 스케치 선거운동본부에 찬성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찬성 백이십삼, 반대 열아홉, 기권 두 명으로 정정하겠습니다. 당선 축하드립니다. 중앙자치기구 아시아대학 선거운동본부입니다. 기호 일 번 퍼스트 이백구십팔 표, 기호 이 번 스펙트럼 이백오 표, 기권 서른세 표로 기호 일 번 퍼스트 선거운동본부가 당선되었습니다. 축하합니다. 이것으로 개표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